아, 반가워요. 이십오 쪽 백 번 해보겠습니다. 아프시나지? 이거 너무나 쉽잖아요. 이거 근데 안 가르친 유형이라서 알려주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임의의 두 실수에 대해서 등식 성립. 이런 표현은 항등식이라 그랬죠? 어, 책을 보면은 지난 시간에 배운 거를 복습. 야, 이런 말이 있으면 항등식이라 그랬잖아요. 여기 임의의 x에 대하여 성립한다. 모든 x에 대해 성립한다. 어떤 x를 대해서도 성립한다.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 이런 게 항등식이잖아요. 어, 그래서 개념 원리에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여기 페이지 보면은 모든 실수 x, y에 대하여 요게 성립한다. 근데 문자가 x, y 둘 다에 대해서 이 등식이 성립한다. 이런 말이 있으면 어떻게 풀었었죠? X의 계수랑 y의 계수가 모두 영 돼야 된다. 이렇게 풀었었잖아요. 이 유형하고 다른 거야. 어, 이거는 왜 다르냐면 지금 이거는 x랑 y가 아무거나 막 넣어도 되거든요. x는 삼이고 y는 십 넣어도 상관없잖아. 어, 근데 지금 네가 푼 거 있잖아요. 요 유형은 달라. 임의의 두 실수니까 아무거나 넣어도 되긴 되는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만약에 x를 예를 들어서 삼을 넣었다고 하자. 그 y는 뭐 넣어야 돼요? 일밖에 못 넣는 거야. 너 무슨 말인지 알아? 개념 원리 지금 이거랑 다른 문제라는 얘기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이. 이거는 아무거나 막 넣어도 되니까 x랑 y 두 문자에 대한 항등식이 이 유형인데 이거는 그런 게 아니라고. 이게 중요해. 이미 두 실수라고 한 건 말만 페이크야, fake. X랑 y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란 말이야. X가 결정되면 y도 결정되고 y가 결정되면 x 결정돼. 그러니까 너랑 나는 하나다. 온 우주가 하나다. 이런 얘기예요. You are the world. 이해돼? 아, 너무 철학적이어서 또 이해 못했나? 니 You are the world 무슨 뜻이냐?
네가 세계다.
네 세상이란 뜻이야. 네 세상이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변수를 두 개가 임의로 막 돌아가는 게 아니라 사실은 하나의 변수였던 거야. 그래서 항상 이렇게 관계식이 주어졌을 때는 x, y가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y든 x든을 다른 문자로 바꿔서 표현해놔야 돼. 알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뭘로 할래? y를 없앨래? x를 없앨래?
X로.
왜, 왜 그런 선택을 한 거세요?
X가 좀 꼴.
x가 많아서 y도 많은데, 아, x를 없애?
네.
보통은 y를 없애는데 y를 없애려면 분수잖아요. 양변에 이를 곱해가지고 x 플러스 일은 이와이 플러스 이니까 x 대신에 이와이 더하기 일을 넣어가지고 여기 있는 모든 x를 y로 표현해서 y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풀면 돼. 어, 그래서 이거를 넣으면 이렇게 되죠. A. 야, 계산 실력이 좀 필요한 건데 이런 또 말을 하나 수 있을 거야. 어, 되게 귀찮다 이거. 알겠는데 왜 꼭 계산해야 돼? 응, 꼭 계산해야 돼. 넌 일 학년이라서 계산력이 형편이 없단 말이에요. 이 계산을 다 해줘야 됩니다. 니들은. 여기도 x 대신에 이걸 넣으면은 이와이 더하기 일에다가 y를 곱한 거 더하기 이씨는 영 이렇게 해서 이거를 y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야 돼. 무슨 소리냐면 뭐뭐뭐 y제곱 플러스 뭐뭐뭐 y 플러스 뭐뭐뭐로 정리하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y에 대한 항등식이 되려면은 여기 세 개가 다 영 돼야 됩니다. 집에서 해볼 수 있겠어?
네.
집에서 해라. 다음 질문. 꼭 다 네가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야, 구십일 번인데 중요한 문제라서 한번 코멘트 하겠어요. 구십일 번은. 야, 질문 잘하고 있어 너 지금. 다 내가 원래 해줘야 되는 문제들이야. 한 번씩만. 이거는 x의 값에 관계없이 등식이 성립한다. 이게 무슨 뜻이죠? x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뜻이죠. 항등식의 미정계수를 결정하는 방법 두 가지 있었죠. 계수비교법, 수치대입법. 어떤 방법을 먼저 쓸 거냐? 섞어서 쓰는 게 좋다 그랬죠. 섞어서. 어, 그러면은 근데 이게 모르는 식이 있잖아. 여기가 에프엑스가. 이 식을 구체적으로 다항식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식을 놓고 푸는 법이 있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 이 차식일 거죠. 어, 오 차, 아, 삼 차식이겠네. 식을 근데 무식하게 먼저 놓는 것보다는 수치대입법을 해가지고 먼저 알아내는 게 좋아. 뭐 대입할래?
네.
어, 뭘 대입해야지 좋은 정보도 얻을 수 있냐? 지금 에이비를 구해야 되는데요. 일이죠.
아,
이 모르는 식을 날려버릴 수 있는 수를 대입하는 게 제일 좋아. 그래서 일을 대입해야 돼, 양변에. 왜냐면 일을 대입하면 요 괄호가 영이 되기 때문에 이게 싹 없어지거든요. 에프 일은 없어지는 건 아니야. 어떤 수란 말이야. 근데 모르지만 이 식을 모르니까 없어, 영이 앞에 곱해지니까 없어진다고. 그래서 첫 번째 알 수 있는 식 잘 모아둡니다. 좌변은 일을 대입해서 영이 되고 우변은
이 더하기
어, a 더하기 b 더하기 일 더하기 이니까 삼.
삼
그래서 결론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을 알아냈거든요. 식 하나만 더 알면 돼.
A 마이너스
어, 식 하나 뭐를 알 수 있을까?
A B
뭐를 대입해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걸 없앨 수 있는 거 i를 대입합니까?
I
i라 허수 i를 대입하면 되거든? i를 안 배웠잖아. i 좋아. i는 못 대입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오른쪽 식을 이걸로 나눠. 그렇게 해서 나눈 나머지가 영이다. 어, 그렇게 풀어도 돼. 실제로 이거 해설을 보니까 x제곱에다가 i를 대입해서 풀었거든요. 어, 그게 무슨 소리냐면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대. 그 말이 뭐냐면은 x에다 i 넣었다는 거거든. i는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라고 해서 가상의 수라고 해서 다음 단원에 나옵니다. 그렇게 풀어버렸는데 물론 다음 단원 배우면은 어차피 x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 야, 실수의 제곱은 음수가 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되는 수가 나와 다음 단원에. 그럼 x제곱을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은 여기 x제곱이 마이너스 일 들어가고 여기는 일이 되고 얘는 다시 그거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싹 사라져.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없어지고. 그래서 마이너스 일 더하기 a 빼기 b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풀었어. 음, x제곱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서. 음. 어떻게 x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냐 이런 질문 해야죠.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수는 없다고 배웠잖아요. 근데 있거든. 다음 단원에는 배워. 그래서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그거를 모른다는 가정으로 풀겠습니다. 안 배웠으니까. 그러면 시원이가 한 풀이가 아주 좋아. 얘를 일로 조립제법을 하고 또 얘로 한번 나눴다는 거지? 둘 다 나눠버려서 그냥 이 식으로 통째로. 어, 그것도 괜찮아요. 근데 그렇게 나누기 전에 먼저 해봐야 될 건 요 에프엑스의 식을 약간 상상해 보는데 몇 차식이죠?
삼 차식.
삼 차식이니까 x 세제곱 플러스 야 에이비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냐? 피엑스 제곱 플러스 큐엑스 플러스 r로 놓고 푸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직접 나누는 것보다 이렇게 식을 해놓고서 먼저 찾을 수 있는 거, 이거 계수는 일이라는 거 벌써 알았거든. x 육승이 나와야 되니까. 그리고 상수항도 쉽게 알 수 있어. 요 r은, r은 뭘까? 피큐알에서 이게 마이너스 일에다가 얘를 곱해서 이게 나와야 돼요. 이가. 그래서 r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니까 피큐만 남았죠? 근데 여기까지는 잘 배운 학생들 하는데 여기서 이제 막막해 한다고. 왜냐면은 P도 모르고 Q도 모르고 A도 모르고 B도 모르니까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데 실제로 전개를 할 때 지금 영인 게 많아. 오 차항이라든지 삼 차항이라든지 일 차항. 제일 만만한 게 일 차항이네. 일 차항이 영 대이기 때문에 일 차항이 나올 것만 계산해서 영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일 차항하고 특히 삼 차항 같은 거를 먼저 쓰면 돼. 근데 얘를 전개할 때 그러면 가로가 세 개니까 너무 빡세잖아. 그래서 이쪽은 살짝 풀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
왼쪽을 살짝 풀어놓으면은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에다가 뒤에는 x 세제곱 플러스 px제곱 플러스 qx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요 상태에서 일 차항이라든지 삼 차항 나올 거면 찾아보겠습니다. 야, 잘 봐도 너 그 학교 좀 이렇게 고난도 나와요 다. 한두 번 해본 게 아니야. 일 차항 나올 거 뭐 뭐냐? 요거랑 요 두 개죠.
네.
그럼 몇 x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qx.
더하기 x.
어떻게 더하기 이엑스야? 계산 실력이 형편없구나.
더하기 마이너스 이엑스요.
마이너스 이엑스죠?
아이고. 네.
이게 오른쪽에서는 x에 대한 항이 영 엑스잖아. 영 엑스 없잖아. 일 차항이. 그러니까 얘가 영 돼야 되니까 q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지. 그래서 q는 마이너스 이 찾았습니다. q. q는 마이너스 이인 거를 찾았어요. p는 네가 찾아봐. 고.
오호.
P 찾아봅니다.
오호. 마이 이엑스 제곱.
자, 말로 해. 그래, 알았어. 내가 도와줄게. P를 찾으려면은 너 몇, 뭐, 뭘, 뭘로, 뭐를 할 건데?
이엑스 제곱. 네?
오, 삼 차항으로 할 거, 오 차항 할 거야? 삼 차항도 영 엑스 세제곱, 오 차항도 영 엑스 오 제곱이니까 몰라, 이걸로?
어, 그럼 삼 차항, 아, 삼 차항으로 Q를 구했으니까 삼 차항으로.
어. 오 차항도 괜찮아, 근데. 삼 차항이 나올 수 있는 거 많아요, 너무.
오 차항으로
삼 차항 나올 거는 이렇게 하나랑 이렇게랑 네 개나 있어.
오 차항이 더 편하겠네.
어, Q는 구했기 때문에 오 차항이 낫죠.
네.
마이너스 이 하고 오 차항으로 계산해 보면은 뭐 뭐냐면은 요 두 개랑 요 두 개로 하면 오 차 나오죠.
마이너스. 예.
그러면은 px 오 승 마이너스 x 오 승 나오거든. 요거는 마이너스 x 오 승. 그래서 요게 영 돼야 되니까 p는 얼마예요? 일.
오.
그래서 요런 식으로 맞추는 것도 아주 추천하는 방법이다. 시연이처럼 나눠서 풀어도 되지만 요렇게 하게 되면은 얘를 전개하면은 에이비가 나올 텐데 결국엔 너무 고통스러운 과정이긴 해요. 이것도 전개하려면은 네 제곱하고 제곱 나올 것만 전개하든지. 여기서 전개 안 하고 근데 좋은 방법이 있어. 여기다가 일 대입한 건 하나 알잖아. 수치 대입법으로 한 번 더 쓰면 돼요. 봐봐. 전개 안 하고 숫자 뭐 대입해볼까? 영 같은 거 대입하면 좋죠. 아, 영 대입하면 둘 다 사라지는구나. 이 넣어 이. 이 넣으면은 일 곱하기 이 넣으면은 오 곱하기 이 넣으면은 팔 플러스 사 빼기 사 빼기 이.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육, 오, 삼십이 돼요. 좌변이 삼십이 되고 우변은 이의 육 승 육십사 플러스 십육 에이 플러스 사 비 플러스 이가 돼서 얘랑 얘를 연립하면 풀 수 있어요. 근데 이를 넣는 것도 너무 숫자 커지니까 그냥 전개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야, 색다른 풀이 한번 해봤어요. i를 넣어서 푸는 거 말고 시원이가 말한 이 식을 얘로 직접 나눗셈 해가지고 하는 법도 있거든. 그것도 가능해. 아주 잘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두 개를 했다니까 요번에는 이렇게 적당히 에프엑스를 설정해가지고 계수를 맞추는 항등식으로 계수를 맞추는 것도 한번 해봤어요. 문제에 따라 뭘 써야 될지는 다르지만 이건 결국엔 나, 나중에는 x에다 i를 대입해서 풀 겁니다. 다음 질문. 어려운 문제였어. 이 구십이 쪽은 내 숙제 안 냈거든요. 집중적으로 다루려고 안 낸 거예요. 채점 잘 해오고. 야, 오늘, 야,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이거 해봅시다. 이거를 뭐라고 했죠? 이렇게 변신시키는 거를 뭐라고 했습니까? 지난 시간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라 그랬죠. 어, 정리하는 법 어떻게 한다 그랬더라? 이거를 조립제법을 하는데 뭘로 조립제법 하죠? 요 괄호가 영 되게 하는 수로 조립제법을 계속해서 해가지고 남은 나머지 있잖아. 이 나머지를 어디다 쓰라고 했죠? 순서대로 D. 여기서 또 한 번 일을 해. 나머지를 어디다 쓰라고 했죠? C에다가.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 나머지 어디다 쓰라고 했죠? B에다가. 마지막 남은 요 숫자는 그냥 앞에 최고차의 계수 삼 똑같으니까. 이게 왜 되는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려워요 이거?
안 어려워요.
아니, 어려워. 아, 이거 하는 법은 쉽지. 왜 되는지 설명 안 했잖아 지난 시간에.
그쵸, 그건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잘 봐. 굉장히 어려운데요. 첫 번째로 얘를 한번 삼, 영, 마이너스 일, 이를 일로 조립제법을 해서 사가 나온 거를 보고, 그럼 이 식은 어떻게 변신되냐면은, 잘 보세요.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그럼 얘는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몫이 잘 봐야 됩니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더하기 이고 나머지가 사죠. 이렇게 되는 거거든. 지금 이 조립제법은 이 식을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이잖아 원래 지난단에서 조립제법. 돼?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래서 한 번 더 조립제법을 하죠. 일로. 집중!
이 한 번 더 조립제법 할 때 이 삼, 삼, 이를 가지고 하잖아. 그게 사실은 요 삼, 삼, 이 요 부분을 가지고 조립제법 하는 거야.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조립제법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삼 내려와서 삼, 육, 육, 팔이 되죠? 여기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부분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몫이 삼 엑스 플러스 육이고 나머지가 팔이니까 여기가 이런 식으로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몫이 삼 엑스 더하기 육에다가 나머지가 팔 이렇게 써지거든. 이 부분이. 야, 잘 봐라. 여기서 여기 중괄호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저 빨간 부분이 이렇게 써진 거죠. 야, 이거 이해 못한 학생이 많어. 이게 처음으로 벽이 등장한다고. 너 고등수학 한다고 하는데 또 똑바로 해. 이거를 이해 못하고서 제대로 배운 게 아니에요. 이거 이해 안 되면은 넌 영원히 계속 그냥 일, 이 등급은 절대 못 맞는 거야.
어, 뭐, 못 맞을 것 같은데, 나는.
음. 그러니까 너 극복을 해야 돼. 지금 눈이 풀려 있는데 반쯤. 처음으로 어려운 거 등장했어. 이해가 잘 안 될 거예요. 여기서 잘 봐. 이 빨간색 이렇게 했잖아. 여기서 이 팔 있지? 팔만 곱해서 나가는 거라고 이게.
네.
여기 안에 이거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다시 한번 조립제법에서 남은 나머지 팔 있잖아. 이 팔하고 앞에 있는 이 검은 x 빼기 일을 곱해서 뒤로 쳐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팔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나가면서 남은 부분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 두 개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삼 엑스 플러스 육으로 남아있는 거야. 음. 이해됐어?
제곱이, 제곱이 왜 뜨죠?
이게 두 개니까.
아,
그러니까 요 항하고 요 항이 두 개 있는데 이 팔을 빼내서 이렇게 나간 거야. 그래서 두 번째 남은 나머지 팔이 요 일 차 항의 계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잖아 지금 시원이. 된 거야. 이해가 딱 되면은 눈이 번쩍하면서 아 했잖아 지금. 된 거예요. 돼? 혼자도 잠이 깰 정도의 내용이었단 말이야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봐. 여기서 이 부분을 다시 파란 거로 일로 조립제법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삼 일은 삼에서 구 나왔지. 파란색 왜 안 나오는 거야? 이 중요한 타이밍에. 파란색 사줘 좀! 파란색이 없어. 저기 하나 있다. 아, 이 중요한 타이밍에 파란색 좀 사줘. 학원 왜 안 사주는 파란색.
돈이 없어서.
돈은 있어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이 부분 있죠? 요 부분만 다시 어떻게 되냐면 여기 어렵다. 이 일 차식 삼 엑스 더하기 육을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몫은 얼마가 되죠? 그래서 몫은 그냥 삼이 되고 나머지가 구가 되는데 이거를 앞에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랑 곱해서 얘만 밖으로 쳐낸 거야 이렇게. 그럼 이게 돼.
구가 되고 나머지는 x 빼기 일의 세제곱이잖아. 그래서 야, 이거를 풀로 설명하는 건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이다. 다시는 설명 안 해. 그래서 요거를 마지막 남은 거는 요렇게 곱한 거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세 개 있고 플러스 얘는 구는 앞으로 빼서 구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있고 팔 엑스 마이너스 일의 더하기 사. 그래서 요 순서대로 나머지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차수 일 차, 이 차, 삼 차 이걸 결정한다고 계수를. 이게 바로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 그럼 바로 학교 시험 문제 남강국고 보겠습니다. 야, 너 남강 가면은 저런 거는 남강은 더 얼마나 악랄한 학교인데, 아, 뭐, 아, 시험 문제만 봐도 정말 선생님들의 수준을 알 수 있어. 너무 멋, 멋지시잖아.
네?
너무 악랄하게 내시잖아. 멋있어요, 선생님들.
남강이 그런
야, 이렇게 문제 냈어. 걔 악랄하죠?
풀 수 있다.
이 번이 이 번.
네?
이 번 문제입니다.
정답이 이 번이시요.
근데 이거는 풀이가 다양하게 있을 수 있어. 어쨌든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한다 했으니까 이거는 임의의 실수 x 성립한다. 모든, 시, 모든 실수 x에 성립한다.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 어떤 x에 대해서도 성립한다. 항상 성립한다. x에 대한 항등식이죠. 항등식이니까 미정계수 A, B, C, D, E를 결정할 때 어떤 방법이 있죠? 수치대입법, 계수비교법이 가능하죠. 그런데 이거는 또 보니까 어때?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한 무슨 내림차순이잖아. 그러면 방금 배운 기술도 가능하지. 근데 문제가 있어. 오른쪽이. 그걸 쓰려면 전개를 해야 돼, 이걸.
아, 아,
그런 유형.
끔찍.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떻게 풀었냐면 지금 배운 예제를 활용조차 못하고 그냥 숫자를 막 대입합니다. 대부분 학생이. 일 같은 거 대입하면 이 나오잖아요. 영 같은 거 대입하면 A, B, C 뭐 숫자 나오고. 근데 미주, 미정계수 다섯 개니까 너무 어려운 거야. 어떻게 할 겁니까? 제한시간 이 분 주겠어요. 그거 한번 도전해봐. 이건 한번 알려줄게. 여기에다가 양변에 뭘 대입하냐면 x 빼기 일을 대입해보세요. x자리에. 모든 x에다가 x 빼기 일을 넣으라고. 이게 똑같은 x가 아니고 다른 x라고 생각하면 돼. x 빼기 일을 넣어. 넣어서 한번 써봐. 모든 변에다가 x 빼기 일을 넣으라고 말이에요. 항등식 아무거나 넣어도 되잖아요. x 빼기 일을 넣어도 되지. x 빼기 일로 다 써보세요.
힌트는 끝이다. x 빼기 일을 대입해가지고 쓰게 되면은 이쪽 식이 이런 괄호가 다 사라지니까 좋잖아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이로 바뀌거든. 그럼 결국 이 왼쪽 식은 x 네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일인데 그거를 x 마이너스 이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건 똑같은 문제가 돼. 해봅니다. 끝까지. 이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니까 이로 조립제법 계속 하라고. 태호.
이제 돼요?
조립제법 계속 하란 말이야. 그래서 나머지 순서대로 쓰랬잖아요. 야, 이 정도는 이해해야지. 지금 원리를 몰라도 이렇게 만들려면 뭘로 조립제법하죠?
일,
일 갖다가 조립제법 하면 되지. 이렇게 만들려면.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 뭐로 조립제법하냐. 아까 이게 x 빼기 이로 다 바뀌니까 이로 조립제법 하면 돼. 이 식은 뭐가 되냐면은 x 네제곱 빼기 x 세제곱 이거 넣으면 x 세제곱 되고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일이니까 돼요 돼?
예.
음, 이로 조립제법 계속 해가지고 씨디 찾으면 돼요. 답 이 번이다. C가 십팔, D는 이십삼, E는 십삼 나와. 이 번 문제가 이래.
얼마나
악랄하지 학교 시험이. 고난도로 이, 이 해만 그래요. 근데 이 해 좀 어려웠어. 그러면 학교 시험 제일 잘 나오는 유형 두 개 정리할 건데 나중에 여러분들 계속 똑같은 거 부딪혀가지고 계속 안 되니까 내가 나왔을 때는 다 한다고 이런 중요한 유형들은 선생님 나왔을 때 이 문제를 다 줍니다. 남강고 서술형 이 번 팔 점이야 이거. 남강고에서 지금 매주 거의 나오고 있는데 몇 년에 한 번씩 계속 나오는데 이게 했던 건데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해 봅니다. 이 문제가 이제 좀 잘 나와요. 제일. 태호 어제 했었던 거지? 마지막으로 풀 시간 줄게. 이것 좀 안 되겠다. 풀고 잠깐 쉬어. 어, 정답은 이렇게 변신을 시켜서 x 빼기 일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해가지고 일 점 일 대입하면 이게 영 점 일의 세제곱이 돼서 영 점 영삼이 돼 바뀌어. 영 점 영삼으로. 소수점 세 번째 자리의 수가 삼으로 들어가고 이거는 영 점 일의 제곱이니까 영 점 영일에다 칠 곱해서 이렇게. 또 질문했었으니까 아까 질문한 문제 이거 한번 시험 나온 거 해볼게. 이거 보고. 야 태호야 어떻게 하라 했어요? 이게 모든 실수 x, y에서 등식 성립한 항등식인데 x, y를 아무거나 넣을 수 없기 때문에 y 대신에 일 빼기 x를 대입해가지고 x에 대한 내림차순을 정리해가지고 계수가 다 영이면 된다고.
예. 그쵸.
근데 왜?
그러면,
뭐 y 대신에 넣는 게 좋지. x에 대한 두 개 넣어야 되잖아요. Y 대신에 일 빼기 x를 넣어.
네,
됐지? 제곱되지? 그래서 다 하나씩 항을 써볼게. 이거는 전개했냐?
네?
이거 전개했어?
전개했어요.
그러면은 씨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씨엑스 플러스 씨지 마이너스 일이지 는 영.
더하기 C. 네, 그다음 더하기
야, 내림차순 얼마나 쉬운 건데 x제곱 먼저 쓰라고 이거 두 개. 무슨 x제곱이냐 그러면은
아, A 더하기 C X죠.
더 이상 자세한 설명 생략한다.
이런 식으로 정리하라는 얘기예요. 쉽잖아요. 뭐 하세요? 항등식이 돼야 된다고 x에 대한. 그러면 항등식이 되려면은 요 계수들이 다 영 돼야 돼요.
그쵸.
얘도 영, 얘도 영, 얘도 영. 아, 좋습니다. 연습 문제 A스텝만 숙제 냈었어요. 사십사 쪽까지 질문해봐. 안 되는 거.
좀
했어 안 했어? 왜 채점 안, 왜 안 푸는 곳에 하다 막
거의 다 거의 다 거의 다 안 됐어요. 이게 문제가.
뭐가 안 되는 것을 계속 똑같은 건데 A스텝 제일 쉬운 건데 질문해봐.
네. 음,
너 내림차순 정리가 안 되는구나.
이거 할 때는 안 됐어요.
지금 이제 될 것 같지?
네. 근데 막상 하면 또 안 될 것 같아요.
마프 시너지도 엄청 많잖아요. 보면서 해. 다 보면서 해야 돼. 요거를 야 이건 제일 쉬운 단원인데 지금.
개념은
야 다음 페이지 연습 문제 이 스텝을 지금 풀어주려고 하는데
와우.
힌트만 좀 주고 줘볼까? 그냥 여러분이 풀어도 될 것 같거든요. 너 되지? 지금 풀면 시간이 아깝잖아요. 근데 힌트 좀 줄게. 요 이십오 번은 <clears throat> n에다가 일 대입해서 써보고 한번. 이렇게 돼요. 이십오 번은 n에다 일을 대입하면 피 원 엑스는 이거는 대입을 일을 하면은 여기까지만 쓰란 얘기거든. x 빼기 일이라는 뜻이에요. 피 투 엑스는 x 빼기 일, x 빼기 일을 곱하는 뜻이고요. 이렇게 써놓고 풀어야 됩니다. 요런, 요런 뜻으로 써놓은 게 바로 요 문장이야. 그럼 이걸 다 써가지고 여기다 넣어서 식을 써서 한 줄로 쫙 써야 돼. 너 연습장 있어야 돼. 연습장 없으면 못 풀어. 너 확인 체크해서 뭘 배웠냐? 여기다가 일 같은 거 넣으면 다 없어지잖아요.
네.
세 개 다 없어지니까 일 대입해보고. 일 대입하면 A 나와. 이를 대입하면 여기 C가 들어있는 항하고 D가 들어있는 항이 사라지면서 왼쪽 봐봐. 이 대입하면 이거 항 통째로 없어지지.
그쵸.
이것도 없어지지.
네.
그러니까 이를 대입하면은 여기가 나오는 거야. B가 나오는 거야. A 플러스 B는 여기다 이 대입한 거랑 똑같죠.
아이고.
이십칠 번은 하는 법이 정해져 있어요. 이게 분수식이잖아? 분수식이 일정한 값을 갖는다고 하잖아.
네.
봐봐. 분수식이 일정한 값을 갖는다 하면은 시원이 어떻게 했어?
원래
암기해야 돼. 봐봐. 들어야 돼. 이 식을 는 K라고 둬 그냥. K의 상수. 일정한 값 그거를 K라고 두고 양변에 이걸 곱해서 분수식을 없애, 이렇게 곱하면. 그래서 x, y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두 문자에 대한 항등식이 되도록 만드는 거야. 는 k로 둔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 혼자 풀 수가 없어요. 한번 경험이 있어야 돼. 몰랐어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하면 돼요.